검찰개혁과 조국 법무부 장관을 지지하는 서초동 촛불문화제가 5일 오후 서초역 사거리에서 대규모 시민이 운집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시민연대 측은 이날 집회에 300만 명이 참가했다며 지난달 28일 촛불집회 대비 100만이 늘어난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서초역 사거리 모든 차선을 다 점거하고 네 방향으로 설치한 대형 스크린을 통해 집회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검찰개혁, 조국 수호 등의 구호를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또한 조국 법무부 장관에 대한 검찰 수사가 과도하다는 반응을 내놨습니다.
그가 받지 않아도 될 질타와 뭐 억지 수사라던가 이런 불합리한 상황을 겪고 있기 때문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도 국민이기 때문에 같이 힘을 모아서 지켜주고 싶어서 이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무슨 먼지털이도 아니고요. 아주 인권이고 뭐고 정말 너무 화가 나요. 그러면 우리 일반인들이 만일에 그런 일을 당했다면 우린 죽어야 되죠. 그래서 검찰개혁 꼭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양측 진영의 세력 대결이라는 시선은 맞지 않다는 의견도 내놨습니다.
그 약간 그 종교단체 쪽에서 이제 막 그 사주를 받아가지고 참석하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들어서 뭐 그쪽에서도 뭐 많이 참석을 하긴 했었지만 단순히 숫자로 비교하는 것은 좀 큰 의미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되게 국민이 분열하는 분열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빨리 이 사태가 수습이 돼가지고 어떤 이런 걸 통해 더 화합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연사들의 시국선언과 가수들의 공연, 태극기 퍼포먼스 등이 펼쳐졌습니다. 천지TV 이지혜입니다.